안녕하세요. 거친남자 티비의 거친남자입니다. 자, 저는 지금 부여를 가고 있습니다. 부여에 짜잔하고 꿀팽이 검은 형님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부여에서 짜잔이가 뭐 또 맛집도 한번 알아봤다고 그래가지고 멀지도 않고 뭐 그래서 간단히 점심바리 하고 그리고 새로 생겼다는 그 라이더 카페도 한번 가보고 할 겸 겸사겸사 해서 어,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부여. 부여에 도착을 했습니다. 부여 여기 사비면옥.
왜 이렇게 늦게 와요, 왜 이렇게?
뭘 딱 맞춰서 왔구만.
어, 한참 여기 매, 우리 매 바퀴 돌고 있었어요, 안 와가지고.
사비면옥. 헛소리하고 있네. 짜잔하고,
빨리 와서 줄 서 있었어야죠. 지금 줄게 있는데.
짜잔하고, 검, 쟤는 왜 또 졸아. 검은 형님하고 만났습니다. 안녕.
인사해야지.
야, 졸려!
빨리 내려.
근데 왜 형님 이거 타는데 비틀거려? 아니, 형님 이거 타는데 비틀거리잖아. <laughs> 이거 타는데
거린다고? 네, 저, 괜찮은데? 아, 누가 앉으래요? 남의 바이크에.
구십오 주년.
절도야.
야, 이거 엄청 가볍다. 내 거보다, 내 거보다 훨씬 가벼운데?
절도라고요, 형님. 아, 그 일렉킹,
아, 저거, 저거, 지금 거?
어? 어, 어.
일렉킹 그거, 그, 그 가짜 얘기하는 거예요, 짭? 그 짭하고 비교할 일이 아니잖아요, 형님.
훨씬 가볍네.
이게 무거울 것 같은데? 저거.
아니, 아니요.
가벼워요.
가벼워. 내 거보다 가벼워.
그 짭하고 비교하면 안 되죠, 형님.
내 거보다 좀 빠르네, 번호가.
<laughs> 형님, 그 번호가 어딨어?
<laughs> 내가 그래. 내 번호 있지, 이거.
어? 어딨어, 어딨어?
이거. 내 것도 있어.
형님은, 형님 이거 로드킹이 아닌데 번호가 왜 있어?
<laughs> 번호 있어.
어? 로드킹? 아, 짭끼리 번호를 매겨요?
구십오 주년.
응?
구십오 주년. 어때, 형님, 이거?
오토바이 다 틀리네.
어? 다 틀리지.
타는 것마다 다 틀려.
형님, 스글 가라니까, 스글.
색을 아까 틀려?
스글, 나도 지금 요즘 스글이 땡겨.
이렇게 내 또 타면, 아, 심심한데 또 그 소리 또 나온다니까요.
아니, 그게 나올 것 같긴 해.
예.
어.
아니, 근데 어차피 저 형님 그게 있잖아. 저기가 그 만든 게. 그게 있잖아. 그게 없으면 모르겠는데.
스글 갖고 장거리 가면 심심해.
나는, 아, 난 로글 갖고 장거리 가도 하나도 안 심심해.
예? 아, 형님 나약하니까 그런 거고요.
훨씬 좋아.
예? 근데 로글보다 스글이 바람을 훨씬 더 많이 막아.
기냐?
예. 거의 바람이 안 와. 살만하잖아. 어, 들어갔어? 왜?
잡았어, 자리? 들어가?
음, 두 분이 드세요. 저희.
아, 응. 내가 배가, 배가 고픈 건가? 깍두기도 맛있네. 이건 냉면. 이건 갈비탕이지.
갈비탕.
갈비탕.
소고기탕.
소고기탕.
자, 고기 줄까, 고기? 자, 자, 계란 줄까? 계란.
자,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주위에서 형님 나눠 먹어.
이 스토리 넣고.
<laughs> 그럴까요?
그것도 안, 들- 안 들어올라나?
아, 지금 몇 달, 어, 지금 그것도 예약돼 있는 걸로 알고.
자, 이제 저희들이 식사를 하고 이제 청양의 라이더 카페, 아까 짜잔이 무슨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름을 까먹었어요. 저기 사비면옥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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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먹을만 합니다. 맛은 예. 뭐 엄청나게 맛있다 이건 아니고 평범해요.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지 모르겠지만 내가 까다로운 건가? 하여튼 뭐 오늘은 저 사비면옥이 주제가 아니니까 그 라이더 카페를, 청양의 라이더 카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저희들이 밥 먹으면서 잠깐 얘기했었는데, 자, 우리 저 검은 형님 있잖아요. 우리 검은 형님이 바이크를 이제 바꾸시려고 그래요. 아, 바꾸는 게 아니구나. 이제 기존에 지금 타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거를 뭐라 그럴까, 이제 신형을, 예, 한번 타보실까 해가지고 저희가 스글을 추천해 줬습니다. 스글. 예. 이제 조만간에 스글을 어떻게 입양을 하실라나 어쩔라나 모르겠습니다. 예. 뭐 다 아시겠지만, 예, 오늘 지금 라이더 카페를 가는 거는 바로 우리 검은 형님과 and 그라고 볼탱이 and 그라고 짜잔이 and 제오, 이렇게 저희들 넷이서 저희들이 지금 뭐지? 어, 청양의 라이더 카페로 출발을 했습니다. 뭐야 이거 다 온 줄 알았더니 뭐야 이거. 이것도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아니야. 아하이씨, 뭐야 이거.
짜잔이 또 잘못 들어와가지고, 예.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했습니다. 다 오긴 다 온 것 같은데 어디야? 아하, 여기네. 헬멧 딱 썼네. 내가 라이더다. 진, 라이더 since 이공이공 모터사이클 클럽.
주인장분이 오토바이를 타나? 밖에는? 밖에는 없어?
밖에 있긴 하는데. 범형님 뭐 드실 거예요? 다, 다른 거.
에이드 말고.
흑당, 흑당 카페라떼.
흑당? 저,
싫음 말고.
타이거 버블.
아니, 저 차가운 거잖아, 기지?
네. 아, 왜 따뜻한 거 마시려고요?
응.
추워요?
뭐가?
화장실 불편하고 어쨌거나.
되게 좋던데, 오빠 우리 캠핑 갔을 때 보니까
야, 여기는 근데,
그러니까 잠깐 가 있는 건 좋은데.
그렇지.
딸이 엄청 좋아하잖아.
맞아.
형님 가지도 않을 거면서 왜 그래요?
갔다 올 순 있지.
자, 저희들이 이제 커피 한 잔 먹고 그리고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두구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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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둑. 저 사장님이 나와서 저렇게 영상 찍어주시네요. 가는 거.
조용하게 앉아서 있다가 올 만한 장소인 거는 같습니다. 아, 근데 좀 말이라도 한번 붙여볼 걸 그랬나. 사장님 죄송스럽네. 나는 어느 분이 사장님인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그냥 그랬는데, 하여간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 사장님 다음에 제가 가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하여튼 저희는 다시 짜장네 집으로 갔다가 검은 형님이 거기다가 이제 차를 세워놔가지고 거기서 이제 저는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짜장면 집으로 가겠습니다. 짜장네 집으로, 짜잔스 게러지로 가자. 유슈슈슈.
아니, 이거 형님 타라고. 형님, 이게 딱이라고.
스글?
응, 응. 빨리 이석을 앉아봐, 그거. 이것만 높은 거요. 딱이라니까.
어때, 내 거 같아?
그럼,
어, 이거 왜 이렇게 높은 거야 도대체?
딱 자세 나온다니까.
사람 하지 말라.
어? 딱 자세 나와. 어, 자세 형님 딱이라니까.
또 꼬셔, 또 꼬셔.
<laughs> 이거, 이걸로 가야 돼. 이게 스글이나 마찬가지잖아, 그지?
그쵸. 옛날 스글 모양인 거죠.
음. 이게 핸들이 이게 좋네.
네?
핸들을 이게 바꾼 거야?
바꾼 거지. 이거 원래 핸들 이게 아니야.
순정은 십이 인치.
이게 십이 인치지?
그러니까 좀 만들고 올라가기 싫어서. 네, 네.
음. 딱이라니까, 이거. 근데 로글 십이 인치보다 좀 낮은 것 같다?
그쵸. 로글이 조금 더 들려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
그리고 얘는 십이 인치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오고, 로글은 그냥 이렇게 쭉 올라오잖아요.
난 딱 요 정도 되거든? 십이 인치가? 딱 요 정도인데, 살짝 낮네.
로글은 그냥 올라오고, 네.
아, 이게 또, 또 높지. 또, 안장도 또 높고, 안장도 높지 또.
그쵸. 이게 안장이 높아서 네.
그러지. 나는 형님 딱 이렇게 해도 뒤꿈치가 땅에 딱 붙잖아.
앞으로 저 엉덩이, 엉덩이를 여기다 해야지, 여기.
뭘 앞으로요? 최대한, 뭔 소리요? 지금 완전 뒤구만.
여기가 먹고 사는데, 앞으로 이게 여, 여자처럼, 자, 여자처럼 앞으로.
뭔 소리야? 뒤로 딱 붙지. 야, 봐봐. 야, 뭘 여자처럼이요. 뒤로 해서.
엉덩이가 여기, 여기라고, 여기 지금, 형님, 이 돈, 돈 하나가 남는다.
야, 뒤로 딱. 야, 봐봐. 이렇게 완전히 딱 붙잖아. 아니, 그게, 그게 앉는 게 형님 위가 공간이 남잖아. 이렇게 해도.
누가 그 이걸 그 공간을 이렇게 해요.
공간이 남잖아, 여기가.
형님, 뒤에 이만큼 남아요.
뭐가 남어?
<laughs>
딱 붙은 거지. 내가 하체가, 나는 하체가.
봐, 뒤로 조금 앉으니까 벌써 뒤꿈치 떨어지기 시작했잖아요.
그게 아니지, 아니지. 그거는 딱 붙지.
얘만도 못한 거예요, 여자 받은 형님은. 얘가 이 앞으로 달려가지고.
아, 이렇게 앉으면은 뭐, 나 그렇지, 뭐, 이렇게 앉으면.
그러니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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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러고 무릎이 구부러지잖아요.
어? 자, 이렇게 앉으면 나 완전 구부러지지. 이렇게 하고 그러면.
다리가 이렇게 되는데.
내장만도 못하면서 뭘.
잠깐, 오늘 형님 유튜브 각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 그건 그지, 그건 그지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유튜브 각이 안 나와서 유튜브 각을 지금 만들어야 돼. 그럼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어?
형님 바이크 사기?
바이크 사는 게 아니라 오십 대에 추천할 수 있는 바이크 모델. 빨리.
뭐려?
자, 오십 대에 추천할 수 있는 바이크. 빨리 하나 추천해봐.
해봐. 스포스터. 힘, 옷이 힘 딸리면 이제 작은 거 타야 돼요.
형님은 일단 뭐가 땡겨, 형님은?
로드킹하고 스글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스글이라니까, 오십 대는.
로드킹 먼저 타고 넘어가야 된다니까요. 한 오 년 타다가 스글로 넘어가면 돼요. 근데 스글 타다가 로드킹으로는 못 넘어가.
형님이 로드킹하고 스글 중에서 지금 갈등 중이래. 오십 대에 저기는 소프테일은 못하냐?
타죠.
오십 대도? 어?
응?
그러면 너는
하지만 추천하고 해주고 싶지 않은.
음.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그럼 왜, 왜 오십 대에 소프테일을 왜 안 돼?
아니, 난 나이보다, 그래서, 나이야 뭐 몇 살이면 못타요.
뭐, 뭐가 따르니까?
네.
아니, 그러니까 그럼 뭐, 뭐 때문에 그러니까?
아, 내가 언제 못한댔어요. 그러니까, 체구, 체구.
어, 그럼 그러면 왜? 어? 아, 그러니까 가장 바이크를 우리가 추천할 때 가장 먼저 따져야 되는 게 체구야?
네.
너도 그렇게 생각해?
제가 형님 때문에 그래서 바이크 몇 대 날렸잖아요. 아, 그거 작아, 작아! 뭐만 사면 작아, 작아! 그래서 그래가지고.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그렇다.
아, 맞다.
체구가 좀 중요하네.
대충 그것도
중요, 그거 맞아.
그렇네.
뭐
응.
아, 맞아. 이- 아, 오빠 나 대표 헬멧 사진 찍어놔서 바로 바꾼 거야.
그거, 그거, 아니, 그게, 아니요.
내가 그냥 바꾸고 싶은 게 아니었고.
음. 얘도,
아! 가만있어, 이거 중요. 자, 내가, 내가 거친 남자가 얘기하는 바이크 선택 조건의 첫 번째 기준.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났어. 내가, 나도 그동안 생각을 못 했는데, 내가 지금 생각해낸 게 있어. 내가 바이크 선택하는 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비율.
제가 아니, 이거, 근데 이런 거 아니에요.
비율인 거야. <laughs> 비율.
어떻게 내가 옆에 그 얘기야, 그 얘기하면요.
그러니까 너는 틀리지. 너는 무식하게, 무식하게 몸집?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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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뭐, 무식하게.
최고! 형님 눈높이에 맞춰서 단어 선택을 했을 거 아니에요.
나는, 나는, 나는 비율 얼마나 세련됐냐. 어? 세, 단어가 형님 틀리잖아. 저런 애들하고. 비율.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거는 비율.
아, 그걸 또 주워 먹으려고 형님. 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휴지 같은 게 없나?
있어, 갖고.
그게 마, 맞아, 형님. 비율.
나이가 일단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 체구에 맞는 어쨌든 체구의 바이크랑 핸, 뭐 핸드 커스텀도 핸드라인 하지 남하고 똑같이 십육 인치가 최고에서 십육 인치 무조건 달아버리면 그치, 그치.
음. 맞아.
그러니까 내 검은 형님이 애매해. 내가 보기에는.
아니, 근데 형님 투어링 가도 되지.
그러니까
근데 형, 형님은 소프트테일 타도, 어, 작지는 않아, 형님은 또.
어, 요, 요프테일도 어울려. 음. 그러니까 소프테일 우리는 잘, 잘 어울리시다 보니까 이게 투어링으로 가면 좀 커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음.
오빠한테 하면 모든 게 작아.
음. <laughs>
아, 오늘 그냥 하나 중요한 거 할, 저기 알아냈다.
몰라요.
비율. 응. 비율.
제가 알려줬다고 해야죠. 뭘 아- 알아내.
내가 그 전부터 생각하던 거라고 해야지. <laughs> 아니, 근데 그걸 인식을 못했던 거지. 그것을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왜 그냐면 나는 항상 그거를 이제 따졌으니까.
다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걸.
아니, 근데 그 중에서도 여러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원래 시작은 오십 대에 추천할 만한 바이크, 예? 오십 대 할리 중에 어, 추천할 만한 기종, 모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했는데요. 결론은 모델이 아니었습니다. 뭐 삼십 대건 사십 대건 오십 대건 그 모델이 중요했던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비율이었습니다. 비율. 어, 그러니까 나의 어떤 그 신체 사이즈라든지 이런 거와 바이크의 사이즈 이런 것들이 대충 비율이 맞는가, 그게 예, 중요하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바이크 선택의 기준은 비율이다. 자, 얼마 남지 않은 한 주도 또 잘 보내시고, 어, 돌아오는 주말에 또 멋진 투어, 안전한 투어 기대하면서, 자, 거친 남자는 여기서 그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거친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자, 가자. 유후!